이 세 가지 영역별로 점수를 매기고 그 총합이 가장 높은 솔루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이 방법으로 저는 동료들을 설득할 수 있었고 제가 고민하고 기획한 방향으로 실무 프로젝트를 리딩할 수 있었습니다. 곰사원은 곰대표. 안녕하세요. 곰사원은 곰대표의 똥곰입니다. 저는 마케터로 제 첫 커리어를 시작해서 지금은 모바일 앱 서비스를 기획하고 운영하는 주니어 피엠입니다. 오늘은 마케터, 피엠이 실무에서 어떤 관점에서 데이터를 활용하게 되는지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문제를 다루는 관점은 물론이고 바로 적용하실 수 있는 전술적인 프레임워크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이 방법으로 저는 동료들을 설득할 수 있었고 제가 고민하고 기획한 방향으로 실무 프로젝트를 리딩할 수 있었습니다. 데이터로 일하고 임팩트 있게 성과를 측정하는 피엠은 어떻게 일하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먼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마케터, 피엠이 데이터로 문제를 해결하는 접근 방법 실전편 지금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나를 표현하는 직무가 마케팅이든 피엠이든 핵심은 비즈니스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따라서 실무에서의 데이터 분석은 문제 상황의 진단과 어떤 데이터를 어떤 관점에서 분석할지 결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왜 실무자가 데이터를 활용하기 위해 회사의 목표, 즉 큰 그림을 볼 줄 알아야 할까요? 모든 기업은 비즈니스의 생존과 성장을 목표로 합니다. 실무자들이 실무단에서 고민하는 주제는 파편화되어 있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어떤 요인이 우리 기업의 성장에 인과관계를 갖는지 파악하고 이 요인을 개선하기 위해 실무자들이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실무자들은 비즈니스 성장이라는 회사의 최종 목표를 이해하고 본인 업무의 목표 또한 이와 동일 선상에 두어야 합니다. 이때 성장의 의미는 회사가 속한 상황에 따라 다르고 이에 따라 회사의 영업 방향이나 마케팅 전략이 결정됩니다. 상대적으로 신생회사의 경우 비즈니스 라이프 사이클상 도입기에 있기 때문에 양적 성장을 목표로 적자를 감수하면서 출혈 프로모션을 전개할 수도 있고요. 어느 정도 시장 내 점유율을 확보한 성숙한 기업의 경우 수익 창출뿐만 아니라 영업이익률 개선과 같은 질적 성장을 지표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실무자, 특히 주니어들은 사실 경영진의 의사결정이나 방향성을 공유받는 것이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마케터이든 서비스 기획자이든 피엠이든 자신의 회사가 속한 도메인의 특징과 비즈니스 목표를 이해하고 그 방향성 속에서 각자의 문제를 정의하고 솔루션을 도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마케터는 동일한 비용으로 신규 고객을 획득하기 위한 웰컴 프로모션을 수행할 수도, 기존 고객의 재구매율을 높이는 로열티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선택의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우리 회사의 성장에 미치는 영향도가 됩니다. 그러므로 내가 우리 회사의 경영진이라고 생각하고 이 질문을 고민해 보세요. 지금 우리 회사에는 어떤 종류의 성장이 필요할까? 무엇이 이 성장을 저해하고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임팩트 있게 성장할 수 있을까?
내가 실무에서 담당하고 있는 영역에서 업무의 우선순위와 방향성을 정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 문제들 속에서 우선순위를 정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혹은 위에서 top-down으로 구체적인 task가 지정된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사실 아마 가장 일반적인 신규 업무의 출발점이죠. 예를 들어 비투씨 화장품 회사의 마케터 똥곰은 온라인 자사몰에서 A브랜드 매출 증대라는 task를 받았습니다. 또한 마케터 똥곰이는 이왕이면 단기적인 일회성 매출 증대보다는 고객들을 충성 고객화하여 앞으로도 지속적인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프로모션을 기획하고 싶습니다. 화장품은 매우 경쟁적인 시장으로 A브랜드의 성장을 위해 충성 고객 확보가 중요한 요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곧바로 A브랜드의 할인 프로모션을 기획할 것이 아니라 task를 다차원적으로 쪼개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문제 상황을 MECE하게 요소별로 나누어 분류하고 이들 중 문제를 발생시키는 핵심이 되는 키 driver와 중요하지 않은 non-key를 파악하여 제거하는 것이죠. MECE는 세계적인 컨설팅 기업 맥킨지 앤 컴퍼니에서 활용하는 사고 훈련 기법인데요. Mutually Exclusive and Completely Exhaustive. 즉 모든 요소들은 중복되지 않도록 분명하게 분리되어 있으면서도 이 요소들의 합집합은 이슈를 누락하지 않고 모두 포괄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데이터 분석하라면서 갑자기 웬 컨설팅 이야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결국 마케터나 피엠이 명확한 진단과 실효성 있는 솔루션을 도출하기 위해 반드시 탑재해야 하는 출발점입니다. 이 접근법을 마케터 똥고미의 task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온라인 자사몰에서 A브랜드 매출을 증대하라 라는 task 안에서 매출을 구성하는 요소는 크게 구매자와 객단가로 나뉘어지는데요. 여기서 다시 구매자 수는 신규 구매자와 재구매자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A브랜드의 신규 구매자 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은 아닌지, 그게 아니라면 고객의 구매 여정 도중에 이탈이 발생하고 있는지, 혹은 기존 고객의 재구매율이 떨어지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요소가 있음을 이해하고 이 요소들을 파악해서 가장 효과적인 솔루션을 도출하는 이 사고 훈련법은 어떤 지표를 눈여겨보아야 할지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접근법입니다. MECE한 접근법을 통해 어떤 지표를 확인해야 할지 큰 틀이 잡혔다면 추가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funnel 분석 모델로 AARRR 프레임워크가 있습니다. 고객의 구매 여정을 Acquisition, Activation, Retention, Revenue, Referral 이라는 단계로 나누어 각각의 funnel을 분석하는 모델입니다. 이 프레임워크 역시 revenue라는 매출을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전 과정을 MECE하게 분리한 프레임워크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이 프레임워크를 활용한다면 업무에서의 케이피아이를 단일하게 설정하는 것이 아니라 각 단계별로 세분화해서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때 고객의 정의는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에 따라 적용해야 하는데요. 우리 비즈니스가 웹 트래픽에 따라 광고 매출이 발생하는 SNS 플랫폼 회사라면 고객은 우리 플랫폼에 회원 가입을 한 유저가 될 수 있고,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제조 회사라면 실제로 돈을 내고 제품을 구매한 paid user를 고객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픈마켓 비즈니스의 경우 제품을 구매하는 구매자와 상품을 판매하는 판매자 모두를 고객으로 정의해야 하겠죠. 또한 이 모델의 다섯 단계는 이론적으로는 순차적인 funnel 형태로 구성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무조건 저 순서대로 고객의 구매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각 요소들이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며 돌아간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로 소개드리는 funnel 모델은 아마존의 유명한 Flywheel 모델입니다. 규모가 작은 업무 한 건 한 건에 적용하기보다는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 전체에 적용해서 활용하는 경우가 많기는 한데요. 하나의 product 성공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들을 뽑아내고 요소들 간의 역학 관계를 조사한다는 점에서 Flywheel 역시 데이터 분석의 기준이 될 수 있는 프레임워크입니다. 이 예시들을 참고해서 우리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에 어떤 flywheel이 필요한지 고민해보세요. 문제를 진단한 이후에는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솔루션을 다양하게 ideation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현실적으로 모든 솔루션을 전부 다 운영하기는 어렵습니다. 보통 마케팅 부서에서 할당되는 예산과 기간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주어진 resource 내에서 가장 효과적인 솔루션을 선택하고 그 솔루션에 대한 세부적인 케이피아이를 세워서 퍼포먼스를 검증해야 합니다. 즉, 어떤 솔루션이 가장 효과적일지에 대한 우선순위 설정이 필요합니다. 여러 솔루션 중 하나의 솔루션을 선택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각 솔루션을 통해 기대되는 퍼포먼스를 현실적인 base 시나리오부터 best, worst 시나리오를 나누어서 예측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base 시나리오의 기대 결과가 가장 높은 솔루션을 선택하는 것이죠. 물론 상황별 시나리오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경험적인 근거와 과거 실제로 수행했던 업무 성과를 baseline 지표로 활용해서 근거로 삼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유사한 프로모션 진행 경험을 미루어 보았을 때 재구매 사이클이 도달한 고객에게 재구매 시에 할인 오퍼를 보내면 고객이 수용할 가능성, 즉 반응률은 평균적으로 이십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반면 신규 고객에게 삼 개월 내 사용 가능한 전용 쿠폰을 발급함으로써 추가로 획득된 고객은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이때 다른 모든 조건이 동일하다면 재구매 할인 오퍼 솔루션을 채택하고 집중 운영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 방식은 동일한 기준으로 솔루션들을 비교하기 어렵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프레임워크로 ICE scoring이 있습니다. Growth 아이디어의 우선순위를 매기는 방법론인데요. Impact, Confidence, Ease라는 동일한 세 가지의 기준으로 솔루션 아이디어들을 평가합니다. 임팩트는 이 솔루션이 성공할 경우 얼마나 사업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인지, confidence는 이 솔루션의 성공 가능성을 얼마나 확신하는지, ease는 resource를 투입해서 얼마나 쉽고 효율적으로 달성 가능한 솔루션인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세 가지 영역별로 점수를 매기고 그 총합이 가장 높은 솔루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개념적으로 설명드리면 잘 안 와닿으실 수도 있는데요. ICE scoring의 예시와 각 요소별 측정의 주의사항은 다음으로 발행할 응용편 영상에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물론 아직 기획 단계에 있는 아이디어의 사업적인 임팩트나 성공 가능성을 객관적으로 정량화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따라서 각 항목의 계산식을 도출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시행했던 사내의 유사한 테스트 사례 결과나 외부 사례 등의 근거가 필요합니다. 빠르게 시장 실험을 진행하고 그 결과를 회고하여 정량적인 경험으로 축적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만약 조금 더 운영 리소스에 여유가 있는 팀이라면 두 가지 이상의 솔루션을 선택해서 퍼포먼스를 비교하는 에이비 테스트를 진행해 볼 수도 있습니다. 에이비 테스팅은 장기적으로도 우리 비즈니스의 경험으로 쌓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프로모션을 기획할 때 참고할 수 있는 좋은 베이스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비즈니스에서는 신규 고객을 획득하는 비용보다 이탈 고객을 재활성화하는 비용이 더 효율적인 경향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솔루션 하나를 선택해야 할 때 이탈 고객 재활성화 전략을 선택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에이비 테스팅에는 통계적으로 유의미성을 확보하기 위해 충분히 큰 샘플 고객에게 테스트를 진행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 샘플 사이즈 계산기를 이용하실 수 있는데 대표적인 Evan Miller의 샘플 사이즈 계산기 링크를 더보기란에 달아둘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이외에도 에이비 테스팅에 대해서는 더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들이 있는데요. 별도의 영상을 통해서 에이비 테스팅에 대한 자세한 설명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실무에서 항상 고민하는 논리적인 사고의 흐름과 유용한 프레임워크들을 설명드렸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프레임워크들을 활용해서 전체 프로젝트를 리딩하는 플로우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과 관련하여 여러분의 경험이나 의견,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똥곰이었습니다.
안녕. 안녕.